폄하 발언에 대한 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럼 먼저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포천 장자 일반산업단지 입주자 협의체 이사장이며 장자산업단지의 한진텍스타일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이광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먼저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신 기자분들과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다들 힘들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협의체도 코로나 영향으로 인하여 매우 힘드신 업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십여 년 기업을 운영하면서 이렇게 힘든 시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포천시는 입주 대상 기업에게 경기 북부 섬유 염색단지 메카로 만들겠다는 큰 포부로 분양 홍보를 했습니다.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뛰어난 수도권 접근성, 집단 에너지 시설, 폐수 종말 처리장, 공업용수 등 기반 시설이 최적 입지 조건과 저렴한 분양가, 취득세 감면 등 산업단지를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였습니다. 입주업체는 포천시를 믿고 투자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루 말할 수 없는 자가감을 느낍니다. 현재 포천 산단은 폐수, 용수비 단가가 타 산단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지는 현실에 집단 에너지 시설과 집단 에너지, 에너지 시설까지 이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입주 기업들은 정당하게 분양을 받고 입주하였음에도 집단 에너지 시설과 포천시 갈등에 왜 피해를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산업단지를 분양하고 개발하고 분양한 협의체, 포천시의 협의체는 건의도 못합니까? 포천 시민이 시장님과 면담도 못합니까? 그리고 한센촌의 뒤에 숨어서 불법으로 운영하는 업체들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협의체가 석투분에게 무슨 해를 끼쳤습니까? 왜 거짓말을 하십니까? 들어오세요 해서 전 재산을 투자해서 들어왔습니다. 이젠 협의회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법으로 따지면 법으로 진행할 것이고 그에 상응하는 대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석탄발전소 반대 공동투쟁위원회에서는 장자산업단지 입주 기업체에 대한 명예훼손을 사과하라. 포천 장자 일반산업단지 입주 기업체 협의회, 포천 장자 산업일반단지 기업 입주기업체 협의회 이하 장자협의회는 포천 장자 산업단지에 입주하여 운영하는 기업들로 구성된 비영리 사단법인 협의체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석탄발전소 반대 공동투쟁위원회 이하 석투본은 포천, 포천시청 내부에서 진행된 기자회견 중 한센인촌이라는 특수한 환경에 숨어 불법을 저지르면서 여태까지 사업을 영위해왔던 사람들이다. 그러기 때문에 그분들의 책임을 저는 묻지 않을 수 없고요. 등의 직접 언급을 통하여 협의회 입주업체들을 향한 불법 기업이라는 기업 이미지 손상 및 불법적인 이득을 취하고 있다는 등 입에, 입에 담기도 힘든 막말을 하였습니다. 이에 협의회 소속 입주 기업체 일동은 아래와 같이 우리의 입장을 발표하가, 발표하고자 합니다. 첫째, 포천시는 장자 일반 산업단지의 개발 주체이며 입주 기업들을 직접 유치하였습니다. 수도권 내 산재해 있는 염색 공장들을 집단화하여 공동 폐수 처리 시장 및, 시, 처리장 및 환경을 개선하고 지역 주민의 고용 창출, 소득 증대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자 포천시가 주체가 되어 포천 장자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하였습니다. 이에 입주 기업체 대부분은 장자 일반 산업단지 개발 주체인 포천시의 산업단지 공고 및 사업 설명회를 통하여 입주하였으며 포천시를 믿고 귀중한 자산을 포천시에 투자하였습니다. 우리 협회, 협의회 소속 기업들을 적법하게 입주하였으며 합법적인 경영을 영위하는 준법 기업임을 알려드립니다. 둘째, 석투본이 설치하고 포천시에서 방치하고 있는 산업단지 내 불법 시설물을 철거하고 협의회와 한센인 마을 주민에게 공식 사과하라. 석투본은 양문공단으로 가지 아니하고 한센촌이라는 특수한 환경 뒤에 숨어서 불법을 저지르며 무허가 불법시설로 엄청난 이득을 취하며 운영해왔다라고 하였습니다. 마땅히 보호해야 될 사회적 약자인 한센인들에 대하여 불법 기업을 보호하는 범죄 집단으로 매도하는 등 일반적인 상식이 있다면 마땅히 가져, 가져야 할 기본 상식을 무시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또한 합법적으로 입주한 산업단지 입주 기업들을 한센촌 뒤에 숨어서 무허가 불법 운영하는 업체로 단정하고 중대한 범법자인 듯 오명을 씌우는 등 반사회적인 발상으로 입주 기업체 모두를 불법 업체로 매도하였습니다. 오히려 석투본은 산업단지 내 불법 시설물을 설치하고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입주기업체협의회 소속 기업들과 한새님 마을 주민들에게 기자회견을 통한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합니다. 셋째, 포천시는 장자산업단지의 폐수, 용수 및 증기의 안정적인 공급을 통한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 인프라 구축을 위한 상세한 방안을 제시하라. 석투본은 지에스 포천 그린 에너지의 석탄연료 저열 열, 가열 공급을 하겠다고 약속을 믿고 입주한 업체들이니 열 공급 진단은 지에스 포천 그린 에너지에 따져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산업단지 내 집단 에너지 시설이 어떤 연료를 허가를 받았냐에 대한 내용은 협의회 기업들과는 무관한 내용이며 입주 기업들은 집단 에너지와는 무관하게 포천시가 주도하여 조성된 산업단지에 입주한 것임을 다시 한번 밝히는 바입니다. 포천시가 입주 업체들을 대상으로 장자산단 유치, 기업 설명회 등을 통하여 연료 단가를 고시하여 경쟁력 있는 용수비, 폐수비 및 증기요금으로 공급하겠다고 약속을 믿고 입주한 것입니다. 그런데 포천시는 입주기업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는 행정을 하고 있으며 이는 곧 기업들을 기만한 결과로밖에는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연료비와 관련된 비용 상승 요인에 따른 손해배상은 포천시가 직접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산업단지의 입주기업들은 포천시가 주도하여 조성한 산업단지에 입주하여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는 지금의 현실에 분통해하지 않을 수 없으며 더욱이 입주기업들 모두를 불법 집단으로 매도하는 석투본의 발언에 대하여 경고하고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에 본 협의회 일동은 석투본 및 포천시에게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하며 만약 본 요구가 이행되지 않을 때에는 명예훼손으로 고발하는 등 반드시 그 책임을 물을 것을 엄중히 밝히는 바입니다. 하나, 협의회 모든 협의체를 불법 업체로 매도하고 명예를 훼손한 거에 대해 공식 사죄하라. 하나, 산업단지 내 불법 시설물을 철거하라. 하나, 포천시는 장자산업단지의 폐수, 용수 및 증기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한 상세한 방안을 제시하라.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포천 장자 일반산업단지 입주기업체 협의회 일동. 감사합니다.